<웃음> <웃음> 왜 이렇게 떠나는 날은 항상 날씨가 좋은 거야. <laughs> 4 0분 비행하는데 물도 주네요. 이분그 필리핀 최초의 올림픽 금메달리스트고요. 역도 선수예요, 역도 선수. 운동기구 없어가지고. 남편이 콘크리트 붙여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벽뒤 만들어 줬다고 하라고오 망고파이라는데 한국에는 없는 거거든요 음, 음, 되게 맛있네요 이거. 이거 챔프 버거라는 걸 하나 시켜봤는데, 어, 여기 좀 맛있어 보이네. 이거 딱 어렸을 때 학교 앞에 문구점에서 팔던 그 햄버거 그 맛이었다. 바이바이 조이 Joy. See you November. It's real. r e g a r s to your yeah. love. <laughs>

Blood type I think you are uh, A? I don't know You don't know? Mm -hmm. What's your blood type? O Ah! Oh. Oh. What's your MBTI? INFP Why? Right? <laughs> <laughs> oh no ENTJ. How did you know i, I n t j Just f e e l 여기가 다바오에서 가장 큰 쇼핑몰이래요. 이거 불날로라고 갈비탕 같은 게 있거든요. 그걸 시켰는데 양이. 세수대에 나왔어요, 거기. 그 다음에는 오징어. 그래서 잘 먹겠습니다. <목소리> 음. <목소리> <목소리> 야미야미. 지나가 는데 또 남학생 들이 또 같이 사진 찍 자고, 한건 처음 이네. 오케이, 편집 하 다가 너무 배고파 가지고 파스타 하나 시켰 습니다. 저는 180회도 잘 먹겠습니다. 감히 예상해보건데 이 거리를 걷는 한국인은 아마 제가 최초이지 않을까 싶어요. 사람들이 다 이상하게 쳐다봐요. 제 백팩에 앞에 낭 메고, 혼자 더운데 걸어 다니니까 다 쳐다봐요, 다 쳐다봐. <laughs> 제가 있는 곳은 토릴이라는 지역이고요. 바바오 다운타운에서도 한 20km 더 들어와야 되는 지역이에요. 여기는 뭐 유명 관광지가 있는 것도 아니고, 시아르가오에서 만났던 친구들이 이쪽에 살고 있다고 해가지고, 좀 와봤습니다. 오, u f i 바인. 아, 몰라로 굴랄로 <뭐라로> 굴랄로? <뭐라로> 굴랄로? 아 아, 바지락 바떻게불러 바지락 우리가 임바오 라 임바오 제첫국 그런 느낌이에요 조개탕 그 다음에 얘는 구소구소 약간 그 미역 줄기 같은 거 같은데 이거는 그 다음에 각종 구이들 바베큐 콜라가 나는 병으로 1리터 한건 처음 봤네 이야 1리터짜리 콜라 처음 봤어 제초포기랑 똑같이 생겼는데 맛은 완전 달라요 이게 이 안에 야채가 들어가가지고 약간 그이 민트 맛이 나는구나 민트 우리나라에는 그냥 없는 국물 맛이에요 미역 줄기 음, 해초구나 해초 미역이 아니라 해초였어요. 음, 아이돌 라이트. Like <laughs> 그냥 뭐 무난한 꼬치. 음, 얘는 닭동집이야, 닭동집. 아, 여러분 여기는 바바오의토릴이라는 동네고요 이거는 두리안 단면을 잘라놓은 거네요 이쪽에 두리안이 많이 생산되나 봐요 바바오에 여행 오실 일도 별로 없을 거지만 이 동네 놀러 오실 일도 전혀 없으실 것 같아요 여기 그냥 완전 여기 현지인분들 그냥 거주하는 그런 동네라서 김가네라고 해가지고 한식집에 왔는데 이거 먹으려고 보려고. 식판에다가 169 팩, 식고기베스 치킨, 갈비, 트코라 렌트코키, 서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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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t 키 서커키, 서커키, i 커 o 서커키, 서커키, 서 o 키 서커키, a 커키 서커키, 서커키, 서 h i s 커키 서커키, d h side dish yeah okay 1 6 9곱소서고요 학교 밥 먹는 기분이네요. 군대 밥 먹는 기분. 잘 먹겠습니다. 음. 이거 <목소리도> 맛있다. 그냥 완전 오픈 트라이시클 이렇게 앉아서 타고 가는 급정거하면 그냥 앞으로 날아가는 거예요 지금 앞에 가는 게 제가 탄 트라이시클이랑 똑같은 거예요 <웃음> <웃음> See you l 아, 이스 아, <laughs> See you l a t e 아침식사 겸 점심식사 하러 왔습니다 자와르마라고 해서 나왔고요 중동요리예요잘 먹겠습니다 쭈삐 역시 소보미는 조금 질기네요 질겨 <laughs> Oh, is very good. 음. 음. 어, 디 소스 이스 빨리 줘. 음, 이게 무슨 소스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토마토. 엄청 신선한 맛이에요. 처음 뭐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다음 이거 비프 케밥 한번 먹어볼게요. 소스 찍어가지고. 여기 걸어간 한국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야, 그치? 응? 여기가 디본 콜렉터라는 박물관인데, 영업을 하는 건지 모르겠네, 이거? 들어가도 되나? 어, 1인당 250회서고요, 비디오는 안 된대요. Five years. Five years. After I know after four years. Ah, four years. Oh, yeah. good. Ah, good. Good. Ah, yeah. <laughs> I like this local vibe. A lot of students. Yeah. Do you want to drink some coffee or can or one. coffee. Coffee. 야, 야, yeah. Yeah, only coffee. Okay. Yeah. 야, 39페소니까 천 oh, 원이에요. 확실히 대학가 커피는 싼것 같아요. Can I get a one? One, y yeah. Yeah, e 이거 카라멜 마끼아또가 아니라 그냥 <웃음> 설탕인데 <웃음> 설탕인데 설탕. 카사바 파이래요. 한번 먹어볼게요. 와. 야 너무 달다 너무 달아 소스 so 비 응? 음? Later l 어. 야이건둘다 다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다야. 거리에서 딤섬을 팔고 있네요 응. What do 쇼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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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h i 아핫핫핫소소울어 너무 짜 너무 짜 와 이거 진짜 짜다. 안녕. 안녕. 안녕 자기야. 자기야. 노 프리티. 노 프리티.